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소년 <coughs> 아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좋은 소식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니, 여러분들이 되게 짜증날 만한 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바로 오늘 영상 찍어요. <laughs> 그때도 속고 오늘도 속으신 분은 돈 내라! 구독하고 다음 거 봐라. 알겠나? 옆에는 오버워치 송이. 그리고 지네다. 그리고 싸운 거 이제 달빛이가 저 안 찍는다고 하니까 이제 안 들어와요. 또 7월 말쯤, 6월 말쯤에 딱 들어오겠죠? 그러니까 6월 30일? 그 정도에 와서 7월달! 그래, 7월달에 딱 오는 걸로 하죠. 또 내일은 어차피 그거 할 거잖아요. 어차피 그거 할 수밖에 없잖아요. 그러니까 하고 셋, 넷, 다. 7월 달에는 10번, 10번 찍을 수 있고 8월 달에는 8번 찍을 수 있어요. 다소금. 빠이빠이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스몽용 구독 꾹꾹 안 누르면 스몽용님 화나신다. 그러면 좋아요랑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럼 빠이빠이.